예. 항해, 배를 타고 바다 위에 어디론가 목적지를 향해 운행하고 있는 게 항해가 되겠죠. 성도들은 그 인생 자체가 항해다, 이런 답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자 합니다. 성도의 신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로도 비유했었죠. 그 무엇보다도 오늘날과 같은 악한 세대, 거짓되고 더러운 영이 창궐하고 있는 이런 세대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 바로 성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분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신갑주라는 것은 갑옷을 입어라, 그런 말이거든요. 온 몸에 다 둘러쓰라 이 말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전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전신갑주는 진리로 허리에 띠를 띠고, 허리띠는 악어 띠를 띠는 게 아니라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손에 쥐고, 철갑 방패가 아닙니다. 구원의 투구, 투구는 구원의 투구, 소망의 투구라는 얘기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8절에 구원의 소망의 투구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소망이 없으면은 멀쩡하던 사람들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검을 쥐었는데 쇠붙이 검이 아니라 성령의 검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검. 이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전쟁터와 같은 그런 삶을, 전쟁터에서의 삶을 살면서 배 띄워놓고 유유자적하며 삶을 그냥 일락을 즐기며 살 수 있겠습니까? 군사들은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대가 지금 그럴 수 없는 시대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 진정한 성도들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6장 3절 말씀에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기쁨이 저희에게 있도다 그랬습니다. 존귀한 자라는 거야. 존귀한 자. 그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설교 제목을 성도들의 인생항해 이렇게 정했습니다. 세상을 바다로 빗댄 것이죠. 바다 항해락에서 지금 저 태평양 바다에 가서 우리가 성도들이 배 띄우는 게 아니에요. 태평양 바다, 대서양, 인도양을 건넌다 해서 거기에 천국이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바다로 빗댄 거예요. 아무리 험한 파도가 몰아쳐도 광풍이 일어도 이겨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암초를 지혜롭게 잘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목적지에 이를 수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목적지를 향해 가는 세상 바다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체의 정욕, 불릴 듯 일어날 때가 많아요. 이런 것들을 다 이겨야 되는 거예요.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상 바다에서 우리가 세상 물에 빠지지 않고 거뜬히 우리가 승리하고 원하는 목적지까지 간다는 것은 거저먹기 아니라는, 식은 죽 먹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세상 바다가 무너지고 우리가 승리하겠지만은 그런 날을 맞이하기까지는 분투하며 이겨야 될 것들이 많다. 말세에는, 종말에는 음녀가 세상을 장악하는 시대가 온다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음녀락에서 어떤 여성들을 가리켜서 중에 뭐 음탕한 여자, 간음하는 여자, 이런 여자들을 가리킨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바벨성을 음녀로 비유를 했습니다. 귀신에 쳐서 각종 더럽고 가증한 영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그랬죠. 계시록 17장 1절 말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심판을 받게 됐어요. 음녀가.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많은 물 위에 앉았다는 거예요. 많은 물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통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음녀가 심판을 받기로 예정이 됐어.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을 타고 있는데 결국은 음녀는 무너지게 돼 있는데, 이 많은 물 위에 앉았다는 이 물이라는 것, 거기 15절 말씀에 있죠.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그 많은 물이 앉았다 했는데 그 물은 뭐냐? 물을 설명하겠다는 것입니다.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그래. 세상을 상징해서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 세상을 물로 비유를 한 것입니다. 그 물 위에 음녀가 앉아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보는 시각에서는 세상과 짝된 자들이 바로 세상에 벗된 자들이 음녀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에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니요. 그래. 그러니까 뭐가 간음입니까? 세상과 벗됨이 간음이라는 것입니다. 부처 동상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절하고 하는 것만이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골로새 3장 5절 말씀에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우상숭배예요. 그 영적인 차원의 하나님의 교훈을 우리가 들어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찬송을 했듯이 물 건너 생명줄 던져라. 물 건너 생명줄 던져라. 성도들이 무슨 물 건너 물에 가서 물에 빠진 사람들 건지러 다니는 건, 물에 빠져 익사하는 사람들을 건지는 사명이 성도들에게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주 목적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 물에 빠진 자들을 건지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물은 바로 세상 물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줄 던져라. 지금 곧 던지어라. 또 이런 찬송도 있죠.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비추세요. 예? 그 찬송 있지 않습니까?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요. 우리가 그 찬송을 많이 부릅니다. 물에 빠져 헤매느니, 수영장에 가서 물에 빠져 헤매는 사람 어디 있는가? 그것만 찾으러 다니는 게 성도의 신분입니까? 직분이고 임무입니까? 사명입니까? 아니죠. 세상 물에 빠져 있는 자들을 건져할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은 육신적인 물이 아니다. 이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는 물에 빠지지 않은 자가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물에 빠져서 자기도 죽게 생겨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어떻게 물에 빠진 사람을 건질 수 있습니까? 자기도 세상과 한통속이고 자기도 세상 속에 빠져가지고 예배를 거스르기 일쑤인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인도를 하고 전도를 하고 또 예배를 이끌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은 빠지지 않은 자들. 성도의 영혼은 구원의 방주를 탔습니다.
선장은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믿음이 무기예요, 무기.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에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기느니라. 바꿔서 말하면 세상을 이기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니요? 우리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성도는 믿음의 방주를 탔습니다. 신앙의 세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적인 무슨 배를 탄 게 아니에요. 신앙의 세계, 우리 믿음의 세계가 그런 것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선장이 되어 계신 줄로 믿습니다. 배가 깨지면 안 돼. 깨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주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광풍이 일어나니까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원망을 하고 고물에 누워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주무시고 계실 수 있냐 말이에요. 우리는 물에 빠져 죽게 생겼는데 점점 점점 물이 차 올라오는데 물이, 네? 다행스러운 것은 주님을 깨웠던 거예요. 네? 원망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깨우긴 했어도 어쨌든 주님을 깨웠기 때문에 파도야 잠잠하라, 바람아 그치어라. 놀라운 사건을 체험했죠. 그들은. 도대체 이분이 누구냐? 자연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때야 깨달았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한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들은 그 광풍 때문에 깨달은 거예요. 광풍이 없었더라면 예수가 그런 분이라는 것을 못 깨달았을 거예요. 그러나 깨달았어요. 믿음의 방주가 파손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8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했던 말씀이, 아들 디모데야, 네가 네게 이 경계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을 선한 싸움을 싸우며. 싸우는 거예요. 싸움이라, 이 싸움질이라. 신앙은 싸움질이고 인생은 싸움. 농사로 표현하면 심는 거고, 거둠은 언제냐? 거둠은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 우리가 거둘 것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뿌리고 가꾼 자들이 거둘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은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썩을 것으로 심고 심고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거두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 거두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거두고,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거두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싸우는 거예요. 이긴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싸우며, 그 뒤에 말씀 보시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믿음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파선 뭐예요? 파선. 깨질 파자를 쓴 거예요. 선은 당연히 배선자를 쓴 것이고 배가 깨졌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배가 깨져버렸다. 믿음이 깨져버렸다. 뭐 때문에 깨집니까? 무엇 때문에? 응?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광풍 때문에도 흔들리고 삶이 고달파서 흔들리기도 하고 세상의 영화가 좋아서 일락이 좋아서 정욕이 좋아서 향락이 좋아서 흔들리고 깨지는 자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올 때 뭘 가지고 왔습니까? 적신으로 왔잖아요. 욥이는 가지고 있던 모든 거부였던 욥이가, 동방의 최고의 거부였던 욥이가 모든 짐승들이 다 빼앗기고 날아가고 죽고 심지어 자기 아들 일곱 아들들까지도 다 죽었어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내가 적신으로 왔은즉 적신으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신데 내가 무엇을 원망하겠노. 그 욥의 부인이 저 미친놈아 하나님 욕하고 뒤져라. 그렇게 옆에서 부활을 질렀어요. 욥의 부인이 욥을. 왜? 창상이 나가지고 만증창이가 돼서 제 구름에서 기아장 깨진 걸로 극적거리고 있는 그런 신세가 되었으니 여인 내가 그럴 만도 하죠. 왜? 세상에 빠진 여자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남자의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면 참 장가 잘 가야 된다 그래서 응? 장가 잘 가야 돼요. 응? 요 디모데전서 찾은 김에 오늘 이제 본문 한번 가봅니다. 본문 6장 6절 말씀이죠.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족한 줄을 아는 마음이에요. 예? 족한 줄을 아는, 분수를 아는 마음이단 말이에요. 예? 경건이 큰 이익이 돼요. 오늘 이 예배의 경건이 여러분에게 큰 이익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뭘 가지고 갑니까? 억천만금을 벌어놓고 뭘 가지고 가는 사람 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반지를 끼고 갑니까? 목걸이를 걸고 갑니까? 그게 뭔 소용이 있습니까? 여기까지가. 예? 흙으로 다 산화돼, 물과 피로 다 산화돼, 예? 물과 흙으로 다 산화돼 버리고 그 영혼은 하나님께 불림받아 올라간대. 영혼이 뭘 가지고 갑니까? 응? 하나님 앞에 충성되었던 그 신앙, 믿음의 공력, 오직 그것입니다. 그거예요. 아무것도 가지고 간 게 없단 말이야. 가지고 갈 게 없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 돈 벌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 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거기 때문에 신앙을 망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풍요로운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까? 저는 30리길을 걸어서 학교를 갔고 새벽 5시에 있는 학교를 갔고 걸어서 또 방과 후에 집에까지 돌아왔습니다.
그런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자전거 5,000원짜리 자전거 한 대를 살 수가 없어서 그렇게 조밥 도시락을 싸가지고 와서 그 누런 조밥을 싸가지고 와서 부끄러워서 도시락 뚜껑도 못 열고 주둥이가 도시락 가까이 다가가서 마중 가가지고 거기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어디 저만 그렇습니까? 승용차 없는 집이 어디 있습니까? 집집마다. 먹을 거 입을 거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너무 많이 누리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우리가 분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누리려고 하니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앞서야 된대. 저는 이 한 해 동안에 여러분들이 족한 줄을 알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족한 줄을 알 것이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 그것 때문에 그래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하나님이 시험한다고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다 자기 욕심에 끌려서 시험에 드는 거예요. 교회에서 시험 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욕심에 끌려서 그런 거예요. 아무개가 인사를 안 하더라. 자기가 인사를 해야지. 왜 인사를 받을 생각을 하냐. 예수님도 하나님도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두어가지고 시온에 두어서 다 부딪히게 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다 부딪혀서 넘어지게 했어요. 그래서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는 그 사람으로 침륜과 그래요. 여기 침륜, 침륜, 가라앉을 침자예요. 빠질 윤자. 가라앉는다는 거예요. 빠진다는 거예요. 어디로? 물속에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잡은 것은 이 단어 하나 때문에 본문을 잡은 거예요. 인생항해라는 것을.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무엇 때문에? 너무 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매진하고 거기에만 분투를 하다 보니까 투신하다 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빠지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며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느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이 못 살기를 바래서 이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찢어지게 가난하기를 바래서 이런 말씀을 했겠냐 말이야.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 진정한 보화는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보화는 지혜예요, 지혜. 물질보다도 지혜. 하나님의 말씀 지혜가 진정한 보물이에요, 보물. 네? 너는 지혜를 가질래? 물질을 가질래? 자, 물질은 5천억이다. 여긴 지혜다. 양장을 하나씩 택해서 갔는데 한 사람은 A는 지혜를 가져갔고 B는 물질 5천억을 가지고 갔어요. 열 걸음도 못 가서 이 지혜자한테 다 뺏겼어요. 이 멍청한 것이 돈만 지었지 멍청하니까. 지혜가 없는데, 지혜가 없는데 사기당하고 그놈 돈 때문에 칼 맞아서 죽고 도적놈들 들들들들 끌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다스릴 수 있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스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족한 줄을 아는 마음이에요. 그게 다스릴 줄 아는 거예요. 예. 문어발처럼 세계는 넓다, 세계는 좁다 하면서 막 문어발처럼 했던 사람, 저 모 그룹의 회장님 어떻게 됐습니까? 그 회사 어떻게 됐습니까? 그룹 회사. 예. 다 욕심에 끌려서 무너지고 망가지는 거예요. 예. 잠언서 3장 13절 말씀, 이거 지혜서니까 3장 13절 말씀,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가 복이 있나니. 돈 많이 번 사람들, 권세 잡은 사람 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낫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어디다 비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지혜에 뭘 비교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 우편손에는 장수, 거기에 장수도 있다는 거. 장수 뭐 관우장비 장수가 있다는 게 아니라 오래 산다는 거예요. 오래 산다는 길장자 목숨 숫자. 거기에 장수가 있고, 그 좌편손에는 부귀, 거기에 바로 부귀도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지혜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부귀를 먼저 치려고 하지 마시고 지혜를 먼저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지혜자 하나님을 만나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한 것이 세상보다 강하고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세상보다 지혜로우니라. 예? 그런 신앙을 여러분이 가지란 말이에요. 그 좌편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접경은 다 평강이니라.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얼마나 평강, 정말 심간 편한 길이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그뿐이 아니에요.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따라 생명나무라. 지혜는 그 얻은 자의 생명나무라. 생명나무. 에덴 동산 중앙에 있던 그 생명나무, 영생의 나무, 영생의 과일을 주렁주렁 달던 생명나무, 거기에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다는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물은 하나님의 말씀이 보물입니다. 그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던 만물을 창조하셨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오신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는 그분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물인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짊어져 주셨고 다시 사는 소망을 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갈 수 있는 소망을 주어 하늘에 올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나는 그분이 우리의 보물이다, 내 보물이라는 거예요. 오늘의 현실, 나의 현실, 모든 현실이 바 그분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분이 최고의 보물이에요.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다. 누가복음 12장 34절 말씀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보물이 있는 곳에. 그래, 육신은 여기 살지만, 육신은 땅에 살지만은, 육신은 바다를 지금 항해하고 있지만, 세상 바다를 항해하고 있지만은 마음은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보물이 있는 곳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 하늘나라가 이미 우리는 내 마음 안에 와 계신 겁니다. 내 마음 안에 와 계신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물어봤죠. 어느 때에 언제 어떻게 어디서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냐고 물어봤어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대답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럼 볼 수 없다면 천국 가서는 다 소경됩니까? 천국 가서 하나님 나라 황금길을 보든지 황금성을 보든지 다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 천국 가서 소경되는 방법밖에 더 있겠냐? 천국은 있는데 볼 수는 없다. 그럼 소경이지. 그러면 그것은 장차 이룰 천국을 얘기한 게 아니라 2000년 전에 갈릴리 바닷가에 제자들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의 마음속에 임한 하나님 나라. 당장 천국은 아직 안 이루어졌어. 그러나 영적 의미로 볼 때 우리의 마음에서는 이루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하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마음 안에 있는데 뭐 어떻게 육안을 동공 시력이 좋다고 해서 볼 수 있습니까? 시력 좋다고 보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마음 눈을 떠야 되는 거예요. 영안을 떠야 되는 거예요. 바로 성도들의 삶은 바로 이런 마음에 있는 것, 마음에만 있다고 해서 그것이 결론이 아니에요. 첫째는 마음에 있어야 되는 것이고, 마음에 없는 것은 있어도 없어지는 것이고, 마음에 있는 것은 없어도 있어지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정말 갖고 싶어. 마음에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 이거 스마트폰을 쟁취하게 됩니다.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나는 스마트폰이 너무 싫어. 아이, 귀찮아. 이거 전자파고도 싫고 뭐도 싫고 마음이 없어. 근데 주머니에 있어. 마음에는 없는데 언젠가는 이거 누구 주워버리고 집어 던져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나라가 마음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 안에 있는 그 하늘나라를 얻기 위해서 그 목적지를 거기에다 두고 우리는 인생 항해를 하는 거예요. 삶이라는 거저 그냥 흐지부지 사는 게 아니에요. 단 하루 순간의 순간, 찰나의 순간도 인생 항해를 하는 것은 바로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 목적지가 바로 분명해졌어요. 어디입니까? 천국 포구라 이 말이에요. 항해를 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천국 포구가 바로 우리의 목적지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는 동안 이기고 또 이기고 모든 파도를 다 이기고 풍랑을 다 이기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했습니다. 성도는 천국 포구를 향해 항해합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늘 보좌를 향해서 지금 우리는 생명수 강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생수를 듣고 말씀 생수를 따라서 생명수 강을 거슬러 올라가 하늘 보좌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살면서 이런 어떤 생산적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루 하루 잘 먹고 즐기고 향락을 누렸으면 그게 뭡니까? 그게 나중에 뭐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생산적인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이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의 삶이, 생애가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먹고 입고 마심에만 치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다 너희 천부께서 먹이시고 기르시고 입히시지 않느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들이 구하고 먹고 싶고 입고 싶은 모든 것들을, 이 모든 것을 의와 나라를 구한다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리라. 더하리라. 더는 뭐야? 덤이요. 덤. 그냥 거저 주는 거예요. 뭘 샀더니 하나 덤으로 준단 말이야. 네? 시계를, 큰 탁상 시계를, 아주 저 벽 시계를 하나 샀더니 조그마한 시계를 하나 주는데, 네? 50만 원짜리 하나 샀더니 5천만 원짜리 시계를 하나 주는, 조그마한. <laughs> 덤으로 얻는 것 때문에 분투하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건 덤이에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삶이 잔잔한 바다에서 항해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성경에는 스가랴 10장 11절에 고해라고 그랬습니다. 고해. 고해라는 말은 높을 고자가 아니라 쓸 고자라. 바다 해자. 이 쓴 바다다. 고달프다는 거예요. 왜? 풍랑이 있다는 거예요. 파도가 친다는 거예요. 정말 저도 목포에서 제주 가면서 배를 타고 어린 시절 초등학교 졸업하고 방학 때 가는데 추자도 지나가는데 속을 뒤집어 놔버렸는데 완전히 뒤집어 버려가지고 토하고 막 토사강 일어난 난리가 나서 막 계속 토하는 거예요. 그런데 뱃사람들은 하투치고 있어요. 앉아서 하투치고 있어요. 고해입니다, 정말. 이 믿음의 방주가 파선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파선할 수 있다. 그래서 파선 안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암초에 안 걸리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은혜 속에 살아야 된다. 은혜 속에서 살아야 돼요. 예. 너무나 오늘 이 설교를 너무 크게 은혜를 여러분이 받으면은, 은혜를 받으면은 집에 가서 싸우려고 작정하고 나왔는데, 난 교회 갔다 와서 내가 교회 가기 전에 안 싸우고 내가 교회 갔다 와서 내가 한바탕 하려고 그래. 아, 목사님 설교 듣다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은혜의 강수가 높으면은 높을수록 별의별로 뭐 암초는 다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암초는 물 가까이 드러날똥말똥 드러말똥 숨어서 지나가는 배들을 다 끌어내리고 있는데 은혜의 강수 생수가 넘치기 때문에 암초에 걸릴 일이 없어요. 돈이 없는 좀 부족한 것도 암초가 아닙니다. 옛날에는 내 서방님이 돈을 많이 안 벌어왔으니까 이게 맨날 암초에서 성질나고 보기만 하는 성질. 근데 은혜 받고 나니까 교회만 잘 다녀도 감사할 일이요. 아니 내 서방이 교회를 안 다니지만 나 교회 가도록 이렇게 허락해 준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할 일이요. 은혜가 충만하면은 암초는 저절로 사라집니다. 왜? 암초가 없어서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도 그게 암초가 되질 않아. 왜? 은혜가 더 높기 때문에. 그래서 더 높은 위에 물 위에서 은혜의 강수 위에서 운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습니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입은 거예요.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른다고 그랬죠. 로마서 5장 18절 말씀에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구원받는단 말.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야. 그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 지심으로, 그것도 값없이, 할렐루야, 값없이 우리에게 이게 구속의 은혜를 주셨어요. 의롭다함을 얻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만 가지 생각을 해도 다 은혜예요. 따라서 성도는 은혜의 바다에서 항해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이 이 한 해 동안 은혜의 바다에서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은혜 속에 살면은 부딪힐 것이 없어요. 거칠 것이 없어요. 그저 감사할 뿐이에요. 그래서 평강을 누리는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그 행복한 성도들이에요. 할렐루야. 이 한 해 동안 행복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